두 번째 수익 종목이 되는 거죠. 첫 번째는 현대두산 수익 낸 거고, 라온텍 두 번째 신고가 매매, 돌파 매매 하고, 이걸 수익 냈다? 그러면 다른 종목 가서 또 기웃기웃거리다가 혹 만들지 말고 어떻게 된다? 여기서 연두 나올 때 세 번째 매매. 그러면 또 어떻게 된다? 또 수익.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오늘 사월 옵션 만기일이 끝이 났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시가부터 갭하락 출발한 다음에 장중 십 포인트 넘게 하락하면서 일봉상에서 오랜만에 매도 신호가 나왔다가 그 이후에 열 시부터 이제 반등을 시도하면서 전일 종가 위로 올라타면서 이 매도 신호가 이제 사라진 상황. 근데 어찌됐든 이 만기 전후에서 한번 후폭풍이 올 수 있다 했는데 오늘 오전에 한번 그걸 따끔한 맛을 보여줬어요. 그러다가 추후 나중에 또 이런 현상이 또 나올 수가 있는데, 항상 이 분봉상에서 이 십오 분 봉상이죠. 코스닥이 이렇게 하늘선, 하늘선이 우상향할 때 이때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데, 이게 이제 캔들이 이 밑으로 데드 크로스 나온 다음에 하늘선이 꺾일 때, 이렇게 지금 우상향 중이지만 추후 이게 꺾이면서 캔들이 이 밑에 있을 때 이때 이제 하락수 천 개인 날이 많이 보인다. 경험상 그런 거 잘 참고하셔서 추후 이런 현상이 나온다면 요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현금을 많이 확보해 두시고 일단 장중에 어, 종목을 오랫동안 들고 있는 시간보다 현금을 오래 들고 있는 시간을 더 길게, 그리고 저희가 하루에 한두 종목 매매할 때 그때 시적절하게 아주 현금을 딱 쓰면, 그렇게 하시면 요렇게 추후 이런 장이 나온다 하더라도 천개인 장이 나온다 해도, 어, 크게 당하지 않고 계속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점이고, 이번 사월물 옵션에서 가장 기억이 남는 게 요 지수가 이렇게 하락할 때 여기서, 여기서 이제 풋의 이백구십을 말씀드리면서 이 이백구십이 등가가 이제 이 점 오인데 이게 지수 급락 여기까지 오는 급락, 이때 에스브이비 파산 뉴스가 나왔잖아요. 굉장히 어수선한 뉴스가 나오면서 호들갑을 떨 때 저는 풋, 풋옵션의 이백구십을 놓고 지수 급락 없다고 본다. 그 이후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연두 신호가 나오면서 지금까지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고, 콜옵션 같은 경우도 굉장히 핫했어요. 이게 거의 뭐 육십 배? 육십 배 정도 한 오 일 만에 육십 배 터지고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 하면서 끝났는데 또 장 막 문 닫고 나서 또 열 배 터지고, 아무튼 이번 사월물은 콜옵션의 향연이었다 라고 보여지고, 이 다음에 이제 오월물 옵션을 세팅해서 보면 아직은 이쪽 콜옵션에서 신호가 많이 뜨고 있죠. 이 풋옵션 쪽을 보게 되면 이게 지금 가격이 일 점 구, 일 점 팔삼, 비슷한 가격을 놓고 봤을 때 아직까지도 유리한 쪽은 콜옵션이 맞다. 그러니까 당장에, 어, 풋옵션이 폭등하면서 급등하기에는 아직, 어, 시기적으로 좀 이르다. 아직은 그런 때가 아니다. 그래서 나, 나중에 오월물이 한 이십 거래일이 열린다고 봤을 때 이때 한 십 일 정도 남았을 때 그때쯤 어떤 풋옵션의 움직임이 뭐 이런 신호들이 뜬다면 그때 중간에 차라리 말씀을 드리겠다. 아직은 이르다. 어, 그러니까 지수의 급락은 아직까지는 어렵다 라고 보이신다는 거죠. 그럼 주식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십구 시 이제 오십삼 기 일 주차 강의가 있는데요. 원더더 브이아이피 분들 대상으로 일 주차 강의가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는 일 주차 때 큰 숲을 읽고 큰 숲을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주식의 정답자리를 찾아내서 터두 법칙이 나오고 이렇게 종목 선정하는 방법에 대한 이제 디테일한 수업을 해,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어, 검색식을 어떻게 만들어 가지고 장중에 저희가 크게 오전장 밴드 매매를 하고 한번 이거를 주력으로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세팅을 해드릴 거거든요. 주도주 검색식을. 그러면 오늘 누가 봐도 이 세팅이 되신 분은 첫 번째 주도주는 세아다, 세아. 세아가 주도주다. 그러면 주도주에서 놀면 된다. 그러면 두 번째 매매는 주도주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러면 하루에 딱 이상적인 매매가 오전에 주력으로 굿모닝 브리핑에서 후보로 짚어드린 밴드 매매를 한번 매매해서 수익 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도주 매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신고가로 먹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나중에 또 연두가 나온다. 그럼 연두에서 한번 삼 탕을 노릴 수가 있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이게 어떻게 보면 이번 주 일요일 십구 시에 있을 수업 이후로 저희가 진행될 루틴이다. 하루에 데이트레이딩 루틴, 굿모닝 브리핑에서 한 종목 수익, 주도주 검색식에서 한 종목 픽해서 신고가 수익, 그 수익 대한 종목을 한 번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연두에서 재탕 끝. 그 다음날 또 밴드에서 이게 또 굿모닝 브리핑 후보로 나온다. 그러면은 총 네 종목을 네 번을 매매할 수 있는 거죠. 하루에. 아, 하루에는 세 번이고, 어, 한 종목으로 오전부터 다음날 오전까지 세 번의 삼 탕 매매를 할 수 있다. 삼 탕. 이거를 강의해 드릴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듣고 이제 매일같이 주도주를 같이 보시면, 아, 어떻게 하루 만에 이십사 시간 동안에 세 번을 수익 내는지가 이제 완벽하게 이해가 되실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루틴이 되면 저희는 다른 매매 하루에 열 종목씩 매매 안 해도 된다. 우리는 딱 하나에서 두 종목 매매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일당 충분히 수확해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밴드 매매 했던 현대 두산 인프라, 이거는 오늘 밴드 매매 굿모닝 브리핑 후보 중에 일 번이었죠. 일 번. 일 번을 공략을 했는데요. 오늘 이 불기둥 검색식 종목 중에 이 종목이 가장 베스트였어요. 자, 밴드 여기죠. 시가, 고가. 출발은 개파락 출발. 밴드의 중앙쯤에서 시가를 형성한 뒤에 시가, 저가. 그러니까 어때요? 생각보다 눌림의 깊이가 깊었죠. 그래서 이때까지는 지켜봤어요. 왜? 밴드 하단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밴드 매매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가령 시가가 여기서 나왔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만약 밴드 하단 여기를 뒷문이라고 후문이라고 치면 후문 열고 나가려고 하는 애는 그냥 보내줘야 된다. 우리는 후문 나갔다가 차라리 들어온 애들, 우리의 방 안으로 들어온 애들, 이런 애들을 공략하더라도 여기서 공략을 하면 손절 폭이 정해진다. 요만큼, 요만큼. 혹은 비중 축소 라인이 정해진다. 요만큼. 근데 만약에 여기서 시가가 나왔는데 쭉쭉쭉쭉쭉쭉 빠진다. 어? 여기서 일 차 매수. 어? 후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어요. 어? 에이, 오르겠지. 물타기. 어? 더 빠지네. 물타기. 물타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음봉이 커질 때 물타기 하면 밴드 매매의 큰 전제, 원더가 십팔 년 동안 느꼈던 그 노하우 중에 첫 번째를 간과하시는 거다. 음봉이 커질 때는 절대 추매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저는 지켜봤는데 시가 고가가 나왔고 음봉이 제법 컸고, 그래서 이제 연두신호 이후에 흐름을 봤더니 여기서 어때요? 여기서 밴드 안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제가 우리 원더님들에게 사인 드렸던 시간이 정확히 몇 분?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서 몇 프로 갔다? 좋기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는 갔다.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그러면 첫 번째 우리의 데이트레이딩 루틴, 이 현대두산 인프라, 이걸로 수익을 낸 거죠. 이렇게 수익을 뭐 연두신호에 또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오전 매매는 이렇게 끝나는 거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업을 들으신 이후에 우리 원더님들께서는 이, 이런 종목, 제가 또 세아하고 오늘 딱 두 종목 주도주 말씀드렸죠. 라온텍. 자, 라온텍 주도주를 잡아내면 어떻다? 돌파 매매를 해도 된다. 신고가 매매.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수익 종목이 되는 거죠. 첫 번째는 현대두산 수익 낸 거고, 라온텍 두 번째 신고가 매매, 돌파 매매 하고, 이걸 수익 냈다? 그러면 다른 종목 가서 또 기웃기웃거리다가 혹 만들지 말고 어떻게 된다? 여기서 연두 나올 때 세 번째 매매. 그러면 또 어떻게 된다? 또 수익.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다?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어올 루틴이다. 데이트레이딩. 데이트레이딩 루틴이다.
그래서 알고 나면 굉장히 쉽다는 걸 느끼실 거다라는 거고, 오늘 저의 매매를 보시게 되면 어저께 그 몰빵을 했다. 한 종목 몰빵을 했다. 근데 원래 몰빵을 하려고 했던 종목은 이거였다. 이거. 이건데 이게 주문 넣은 게 안 잡혔다. 안 잡혀가지고 이 십구만 원어치밖에 안 잡히고 갔다. 그래서 이거 고점에서 그냥 십구만 원어치 얼마 안 되니까 이건 그냥 파, 팔고 지금 그 몰빵한 종목을 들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래서 오늘 매매가 없어요. 이거 십구만 원 산 거 그냥 판 거고 그 몰빵한 종목 그냥 들고 있다. 이거는 종목명을 그냥 공개해 드릴게요. 어차피 어저께도 공유해 드렸으니까. 자, 이거를 그냥 다 들고 있는데 시가 고가식으로 출발을 했어요. 근데 얘의 동시호가 아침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침 아홉 시까지 동시호가가 열리잖아요. 어저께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매도세가 잔뜩 있는 역망치형 캔들로 음봉 마감을 했어요. 근데 아침 여덟 시 오십팔 분까지 예상 시가가 그래도 한 이십 원, 삼십 원 플러스 출발이었어요. 플러스 출발. 근데 아침 여덟 시 오십구 분 삼십 초, 삼십오 초, 사십 초, 사십오 초, 오십 초 될수록 보합. 오십 초 되니까 이제 마이너스 출발. 그렇게 됐거든요. 거기서 세력의 주포들의 의도를 읽을 수가 있다. 그러면 얘도 오늘 가망이 없어 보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나 지금 에코프로가 오늘도 시가 개파락 출발 예상되니까 이차전지 쪽은 오늘도 힘들겠구나. 근데 일단 몰빵한 걸 들고 있었어요. 그래도 보합까지는 한번 들어주겠지. 그럼 여기서 팔고 나오면 되겠다 했는데 약간 시가 고가식으로 여기서 저항 맞고 음봉이 제법 첫 캔들에 세게 나왔다. 세게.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들고 있다. 들고 있으면서 반등 나올 때 이제 정리를 하겠다 했는데 오늘 전량 들고 있어요. 전량. 전량 들고 장막판에 조금 꼬리 달면서 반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이 이제 여기 추세선을 보시면 여기 추세선을 돌파했거든요. 그리고 항상 이게 급등한 종목이 반등이 어디서 잘 나온다? 이 검정색 육십 선에서 잘 나온다. 그래서 이 일봉상 지금 흑 이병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여기서 차라리 흑 삼병이 나오게 되면 내일 흑 삼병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 캔들의 양봉이 잘 나온다. 양봉이. 양봉 캔들 반등이 잘 나온다. 그래서 만약 내일 반등이 먼저 나온다면 내일 반등을 이용해서 이 종목을 정리하고 저 역시도 이제 이번 주 일요일 강의가 있은 이후로 데이트레이딩 일, 이, 삼 수익 루틴 요걸로 동참을 하겠다라는 거고, 덕산 테코피아, 제가 이 종목 그저께 여기다가 육백만 원치 샀다. 근데 어제 고점에서 팔았다 했는데 그제 시황에서 이거 차라리 흑산병 나오면 다음에 양봉 반등 잘 나옵니다. 그것처럼 공식처럼 맞아 떨어지죠. 제 말이 말대로. 그 흑산병 뒤에 양봉이 잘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주린이 시절 가장 먼저 만들었던 검색식도 이 흑산병 검색식이었다라는 말씀을 수차례 드렸고, 신성 델타테크 이 종목을 제가 요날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 다음날도 또 하셔도 된다. 이거 또 하셔도 된다. 또, 또 저점 노리시면 된다. 왜? 오늘 이렇게 팔 퍼센트 상승하는 요 캔들, 요 파동이 저한테는 보였거든요. 이번 주 초반에. 그래서 재탕을 노리셔도 된다. 근데 여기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굉장히 작았어요. 어제와 그제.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량이 작으면 제가 추천을 못 드립니다. 어, 각자 눈치껏 하셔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좋아, 좋다 좋다 하는 종목들 보면은 이제 그 종목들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연달아 상승하는 경우 많이 이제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저 역시도 좋다고 하면 차라리 혼자라도 계속 어, 우려먹는 재탕 매매, 삼탕 매매를 하겠다, 앞으로. 신도기완을 지난주 금요일에 여기서 매수를 하십시오 했는데, 요 화요일날 음봉이 제법 커질 때, 요때네요. 화요일이면 요때 비중을 절반만 줄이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종목당 뭐 천만 원을 매수한다 원칙이, 그러면 어, 천만 원을 다 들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반 털면 부담이 없어요. 근데 천만 원치를 계속 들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하면 조금 이제 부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단 질질질질 더 내려갈 수도 있지만 다 팔지는 말고 오백만 원으로 비중 축소를 하신 다음에 이걸로 현금 생긴 걸로 차라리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셔라. 그동안 얘는 바닥을 다지고 어떻게 된다? 다시 매수가로 한번 옵니다. 그래서 오늘 고점에서 무슨 말씀 드려요? 이거 그냥 익절하십시오. 나머지 반. 그러면은 총 이 천만 원치 사신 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을 산 거에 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손절 효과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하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손절이 어려우신 분들은 한 번에 다 팔지 말고 반만 팔고 이 반 자금으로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고 그동안에 얘가 바닥 다지다가 이렇게 반등 나오면 반등을 이용해서 팔고 나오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제 시총 상위주, 특이주 중에 엘지가 특이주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 무거운 시총 십사조짜리 종목이 시간외에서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다. 어제 이 종목이.
그러니까는 항상 어떤 종목이든 주식의 정답 자리에 들어오면 터두 법칙이 나온다는 거죠. 오늘은 아침에 엘지 디스플레이 이게 강했죠. 이게 강했죠. 그래서 고개를 내밀었다. 고개를 내밀었고 한 달 전쯤에 여기서 수익 내고 마지막 멘트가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저는 어, 이 종목이 좀 이게 심하거든요. 이게 위아래 등락이. 그러니까 종목별로 그런 성향들이 있어요. 근데 얘가 이게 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거 몰빵하고 다음날 익절한 다음날 이제 이거는 올 연말까지 아예 검색식에서 아무리 얘가 잡히고 아무리 모든 조건이 매수 조건을 충족한다 해도 저는 이 종목 무조건 패스하겠습니다. 그 이후로 검색식에서 몇 번 잡혔거든요. 그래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위아래 등락이 좀 심했어요. 이날도. 그래서 아 역시 제가 이 종목만큼은 이제 아예 제외 종목, 포트 제외 종목으로 선정해 놓기를 참 잘했다. 그런 걸 내심 생각했었는데 오늘 일 년 만에 제가 바이오 종목을 하나 드렸어요. 바이오 종목. 근데 역시나 바이오 위아래 이게 잡주처럼 움직인다. 쉽게 말해서 위아래 등락이 너무 가볍다 애가. 그래서 저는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은 아예 포트 제외 종목으로 제가 지정해 놨다면 바이오 업종은 연말까지 제 아무리 아무리 이뻐도 저는 바이오 업종을 그냥 지금 일 년 동안 공략 안 했듯이 이 종목을 어, 하나 드렸지만 얘를 계기로 다시 한번 느꼈다. 바이오는 안 한다. 안 한다. 언제까지? 이십삼 년 말까지, 말까지 저는 바이오 섹터 아예 공략 안 할 거다. 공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주식하는 사람이라면 너도나도 이제 에코프로에 대한 어, 관심 굉장히 뜨겁죠. 근데 이제 이 어저께 어떻게 보면 역브이자 반등이 나왔고 오늘 개파락하면 바로 십일선을 첫 터치하는 거거든요. 고점에서 십일선을 시총 십오조짜리가 처음 십일선을 터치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반등을 기대했죠. 아모그린텍도. 근데 얘만큼이나 못 미쳐서 아모그린텍은 반등이 좀 시원찮았다. 근데 어찌됐든 이차전지는 조금 당분간 다시 못 볼 고점이 맞다라는 거고, 최근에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는 우리 원더님들의 공통적인 거를 보시게 되면 뭐 매일 수익 냈다. 그리고 일단 주식에서 굉장히 좋은 습관으로 길들여졌다. 정착을 한 것 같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됐다. 수익이 그래도 계속 찍히는 게 계좌로 보인다.
좋은 투자 습관을 지금 길들여놔서 뇌동 매매도 안 하고 추격 매매도 안 하게 돼서 이 습관만큼 되게 잘 길들인 것 같다. 이렇게 요약해보면 이런 댓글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록 한 달에서 지금 한 달 반을 운영하면서 우리 원더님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전파해드렸다. 그래서 원더의 일 차 목표는 지금 달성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이제 저의 이 차 목표는 뭐냐면 연말에, 연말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처음 있는 세미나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 연말 모임 때 성적표를 받아보고 싶다. 성적표. 우리 원더님들의 성적표. 과연 원금의 더블이 몇 배가 되든지 그런 성적표를 받아보고 싶다. 그래서 저의 이제 일 차 목표는 달성이 됐고요. 계속 이대로, 어, 이런 좋은 투자 습관 이대로 운영을 해서 원더님들 안정적으로 계속 우상향이 되는 곡-, 트레이더 차트 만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제 이 차 이 원더를 이룰 수 있게끔 제가 연말까지 만들어 드릴 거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좋아요. 좋고, 그래서 일단 저 역시도, 어, 어떻게 하면은 우리 원더님들에게 더 좋은 선물을 드리면서 수익을 함께 이렇게 같이 쌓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연구 많이 하고, 일단 잠을 굉장히 많이 줄이면서 새벽부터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장중 리딩, 장 끝나고 총 복습까지 계속 빠-, 빠짐없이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 강의는 아주, 어, 이제 옵션으로 따지면 오월물이 시작이잖아요. 그에 맞춰서 우리도 또 새로운 오십삼 기의 강의가 어떻게 보면은 또 더 큰 수익을 쌓아가는데 큰 교두보 역할을 할 것이다. 그래서 기대해 보시고, 오늘 옵션 만기일 굉장히 위아래 지수가 등락이 있었는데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내일 금요일입니다. 어, 이번 주 마감 잘 할 수 있도록 깔끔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